백이십 번지 로또에서는 이천이 년 십이월 칠일 시작된 lotto 육사오 제일 회차부터 지난주 토요일 추첨한 천이백육 회까지 출연한 번호를 분석 천이백칠 회 당첨번호를 예측해봅니다. 천이백육 회차 당첨번호와 똑같은 번호가 과거에 세 개 이상 출연한 회차를 조사, 그 다음 회차에서 어떤 번호가 많이 출연했나를 분석하고 이웃수, 연속 숫자 등 숫자별 패턴을 분석해서 당첨번호를 예측해봅니다. 결과로서 나온 번호는 오십일, 십팔, 이십육, 삼십일, 사십일입니다. 그 외 추천번호로는 삼, 육, 삼십팔, 사십이 이렇게 열 개의 번호가 나왔네요. 챗지피티가 추천하는 번호는 오십일, 이십육, 삼십, 삼십팔, 사십이이고요. 제미니가 추천하는 번호는 삼, 육, 십일, 이십육, 삼십일, 삼십팔입니다. 백이십 번지 로또에서는 반자동 추천을 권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금년 들어서 두 번째 추첨입니다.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? 중구 통일로 백이십 번지 농협 본사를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꼭 한번 갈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